그럼 앞으로 모셔서 얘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을 하세요. 그래도 선배니까.
여기서 최고 선배입니다.
자료가 있어요. 주셔야지.
자료가 없으면 불안해하는 스타일.
아, 자,
네, 소개받은 20기 임경진이라고 합니다.
아름다우세요.
아, 감사합니다. 그 말 나올 줄 알았어요. <laughs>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기업들 대상으로 사실은 이제 강의를 하는데 그때 주제는 이제 이런 거는 아니고 원래 하던 업무 관련이니까 그렇고요. 네, 감사합니다, 형수 씨. <laughs> 네, 오늘 이제 말씀을 부탁을 좀 받고 생각을 해봤어요. 왜 사실 더 좋고 더 훌륭한 물건들 많고 선배들 사례 많은데 왜 저를 불렀을까? 그냥 가까워서 <laughs> 싼 맛에 가까워서 한 건가? 뭐 이제 이런 생각을 잠깐 했는데 아직 하지 않았던 거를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저도 가장 최근에 이제 낙찰을 받은 사례다 보니 그간의 교육이 끝나고 공백기가 좀 있었던 기간에 제가 느꼈던 그런 조급함이나 답답함에 관한 거를 지금 이제 시작하거나 하고 계신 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리면 좀 길게 가는 이 레이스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전에 좀 자료를 생각해 봤어요.
음,
제가 사자성어 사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사자성어로 풀어보는 우리 경매 초보 이야기해서 2개 정도만
음,
되게 이렇게 하면 무식해 보인다?
제가 엮어서 그냥 어울리게끔만 배치를 했어요.
네.
여러분들은 다 경매를 시작하는 동기들이 있으셨을 거잖아요. 다 사정들이 다르고 또 목적들이 다르고 그러신데 저는 사실 이제 저희 이사님이 저보고 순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굉장히 그냥 말썽 없이 커온 스타일이에요. 누가 뭐 건들지 않아도 그냥 곧이곧대로 자기 할 거 이거 크게 말썽 안 일으키는 애들 있잖아요. 주로 딸들이 착한데 이제 그런 스타일이어서 크게 뭐 남한테 부침 같은 거 안 받고 뭐 그런 뭐 안 좋은 일 별로 특별히 없이 진짜 평범하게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직장 생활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50이거든요, 올해. 근데 어느덧 이제 은퇴가 저희는 이제 정년이 좀 보장되는 직장이긴 해서 한 10년 정도 남았는데 선배들을 봤더니 50 5세 정도 되면 사실 거의 실무 능력이 없어요. 어느 직장이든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기업 같은 경우는 55세 이전에 거의 정리가 되죠, 실은. 네. 근데 이제 저희는 계속 갈 수는 있지만 사실 실무 능력은 없고, 그러면 내가 이 자리에 계속 있는 내가 되게 면구하겠다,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내 존재감이 별로 없겠다라는 생각을 한 48, 9부터 고민이 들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내 몸에 붙어 또 다른 지식을, 기술을 하나 붙어야 하겠다. 기술을 하나 또 익혀야 나머지 생활을 이걸로 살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어요. 그래서 뭐가 좋을까? 크게 장비가 있고 시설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내 돈이 많이 들어가니 내 몸에 붙은 기술이 중요할 것 같고, 사실 경제교육 우린 자라면서 받지 않았잖아요. 집에서도 안 해줬잖아요. 사회생활에서 열심히 자기가 일해서 월급을 가지고 생활하는 게 최고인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인데, 다른 반면에서 어떤 사업적인 마인드로 접근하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신선하게 와닿았어요. 그래서 저도 검증을 했죠. 거꾸로. 그렇게 결심을 하고 나서부터 어디가 좋을지, 제가 사실 이 얘기는 처음 하는데
오.
음,
여러 개 많잖아요. 유튜브도 좀 있고 이렇게 치면 교육기관도 나오는데, 봉천동에 협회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laughs> 대치동을 살거든요. 근데 봉천동 괜찮을까?
어디더라?
시골이야. <laughs> 대치동에서 보니까.
<laughs> 봉천동이 괜찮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살짝 했어요.
<laughs>
그래서 가봐야 되겠다. 어느 정도 사이즈로 어떻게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데인지 궁금한 거예요. 그런데 돈을 들고 가긴 그렇고 무료 세미나를 그땐 토요일 날 했었어요. 그래서 그 땡볕에, 그 땡볕에 정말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laughs> 여기 봉천역을 내려서 계속 직진해서 걸어오니까 여기
그냥 그런 강의 중이야, 그럼? 오.
음,
협회가 있는 거예요. 근데 건물이 사실 지금은 되게 예뻐요. 근데 그때는 완전 사무실 건물이어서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진짜 경매 사무실 같은, 약간 법무사무소 같은 느낌도 들고, 근데 그런데 막 입장 들어갔을 때 이 하이톤의 목소리의 주인공이 <laughs> 어머, 어서 오세요.
무서운.
날씨 덥죠? 물 한 잔 이렇게 <laughs> 해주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부분이, 아, 여기 조금 돌아가는 데구나 정도.
어머, 그래. 어.
이제 저도 직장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상대를 보면 대충 이제 아는데, 아, 좀 잘 돌아가는구나 이 정도 느낌은 받았고, 안에 들어갔더니 굉장히 사람들이 한 20, 30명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협회장님 강의 주제가 고승돈 변호사 맞나?
아하, 여의도 그거 땅, 그거.
물건 잘못 산 거.
어, 어,
네, 그래가지고 고강의 기사를 가지고 그걸 해설하면서 한 1시간 좀 넘게 해주셨어요.
어, 아하. 어,
그래서 아, 저 사람이 협회장님이랑 저랑 갑장인 거 아세요? 70년, 70년? 저는 여기 들어와서 알았는데 우리 70년 중에 그런 사람이 있나?
어, 아, 그렇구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아, 저렇게 커오고 저런 자기 나름대로의 비즈니스를 구축해서 오는 사람도 있구나라는 것도 조금 저는 다르게 보긴 했어요. 근데 굉장히 강의가 진솔하고 오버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유머 감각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 정도면 이 사람의 이제 다른 어떤 스타일의 강의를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되겠다 정도 생각하고 일단 실체가 있더라.
음, 음.
네, 그 정도 생각하고 <laughs> 그러고 나서부터는 이제 팟빵도 있다 하고 다른 강의들도 있다고 해서 조금씩 듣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동을 건 건 12월 말에 상담을 했고 제가 저희 꼬맹이를 사실 유학 보냈어요. 그래서 아, 우리 아들이 없어질 때 내가 공부를 시작해야 되겠다. 왜냐면 챙기기가 조금 힘들고 하니까 직장 생활하고 꼬맹이 챙기고 이러면 사실은 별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한참 바쁠 입시 시기고 해서 아들을 보내면서 아, 얘가 가면 1월에 가면 내가 1월 만에 들어가야지. 그래서 제가 20기를 사실 들어간 거예요.